난 아직도 자르반이 왜 잘 컸는지 진짜 이해가 진짜. <laughs> 어.
딱 보니 애완견이군.
이 사일전 같은 경우에는 장판 일, 이 렙까지는 밀면서 주도권을 좀 가져올 수 있는데 한 삼, 사 렙부터 다시 사일러스가 주도권을 역전이 돼. 앵간해가지고는. 그래서 그때 구간에서 좀 사리다가 뭐 나머지는 이제 보면서 얘기하면 되겠다. 어, 사일전은 쟤도 결국에는 붙어서 오는 챔프라서 착취 때릴 기회가 많아서 드는 편이야. 그리고 사일 자체가 야금야금 갉아먹으면서 이제 한 방에 잡는 타입이라 포션 빨면서 버텨주면은 비발 없이도 버틸만 하죠. 그리고 초반에 이제 이 분 삼십 초까지는 웬만해서 top을 안 찌르니까 그 구간까지는 라인 밀어주고, 이제 이 라인 한번 세게 민 다음에 당겨지는 라인 때 그때부터는 사일이 또 세지는 구간이라 지금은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 아마 당겨 먹지 않을까? 어, 웬간해서는 갱을식도 해야 되니까 이제 이 타이밍부터 어, 저렇게 들어올 때만 이렇게 때려주고. 어 뭐야 벌써 왔네? 근데 쟤는 뭐 어딜로 돌아온 거냐? 분명 밑에 와드를 했는데. 와 근데 이게 진짜 신기하다. 분명히 기억나는 영상이라 생각했는데 보니까 나도 깜짝 놀랐네. 또 자르반이 지금 플래시가 없어서 진짜 극한으로 사려주긴 해야 돼. 이거 지금도 좀 생각보다 앞에서 하고 있어. 어, 이 구간부터는 이제 포션 계속 빨아주면서 좀 사리면서 육 렙 바라봐야 되는 딱 그런 상황. 그리고 지금 비스켓 두 개 들고 있어서 하나씩 빨아주면서 마나 없으면은 써주면 돼. 어, 딜교 되게 잘 됐네. 근데 사실 이렇게 딜교 된 거는 진짜 되게 잘 된 거고, 원래라면 사일이 피가 좀 더 여유가 있을 상황이 많이 나올 거야. 어, 지금도 보면 알겠지만. 어이씨. <laughs>
적을 처치.
와. 아니, 그러니까 저거 좀 자르반 입장에서 되게 억울할 것 같으면서도 좀 왜 저렇게 됐을까? 상당히 매서웠네.
음.
아이고.
응? 어디까지?
저 정도면 연인 관계지 않나? 아니 진짜 이게 내가 아직도 기억나는 게 이러고도 아마 또 올 거야. 아이씨, 봐봐 봐봐 벌써 또 와.
이거 거기
아니 미쳐버리겠어.
빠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이게 봐봐, 이게 미쳐가지고.
<laughs> 오, 오, 위험했, 위험했는데?
와 씨.
어, 위험했는데?
아니, 나도 지금 보면서 느끼는 건데 나도 되게 게임 좀 안일하게 한다. <laughs> 여기 사람은 약간 거울 치료 같은 게 필요해. 아니 진짜 근데 자르반이 초반에 이렇게 많이 투자해서 난 솔직히 개망할 줄 알았는데 난 그 상황 자체가 너무 신기해.
자르반.
오, 이거 따나? 오.
오.
아, 근데 이게 사실 지금은 따는 게 레벨 차 때문에 킬각이 나오는데 이게 사실 사일이랑 서로 육 렙이 되잖아. 그럼 맞궁 쓰면은 엔간해서 사일이 안 죽어. 그래서 사일을 어떻게 솔킬 따냐면은 맞궁을 써서 한번 궁을 교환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대신에 사일이 한번 뺏은 사람한테는 궁텀이 길단 말이야. 그럼 이, 그때는 이제 걔가 궁이 없고 내가 궁이 있을 때 그때 솔킬각이 나오거든. 지금은 되게 잘 풀려가지고 딱 처형인의 광휘의 검까지 나와서 딱 이 정도 템틀이면은 이제 사일은 끝났다고 보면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아마 지금도 서로 맞궁 쓰면은 진짜 안 죽을 거야. 나서스 궁이 은근 튼튼해서 킬각이 잘 안 나와, 서로 맞궁 쓰면은.
비싸네.
그 지금 이거 이게 방금 뭐냐면은 밀당이야, 밀당. 나는 장판으로 킬각 보려고 거리 안 주려고 빼는 거고 얘는 장판 맞으면 죽으니까 피흡하려고 들어온 건데
더블유.
아군이 당했습니다.
결국엔 외통수가 됐지. 어, 성장 차이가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사실 원래 비슷한 구도였으면 이 상황에서 킬각이 안 나오고 이러고 서로 헤어지게 돼. 이제 헤어진 다음에 내궁쿨 찼을 때 그때 킬각을 봐야 돼.
뭐야, 또 왔어. 지금 제가 홍길동이야.
아니, 나 집착이 너무 심해.
어.
나도 좆됐잖아.
더블 킬.
참 안타까운 상황이구만. 지금 아마 전령 근처에서 자르반이 한번 해가지고 사리는 것 같거든. 아, 근데 지금 자르반 미드에 딱 보였잖아. 그래서 지금 바로 나가는 거야. 미니맵을 계속 보고 있다가 미니맵에 지금 다 출현하니까 점멸 빼주고, 그 최대한 가능하면은 상대도 텔 계속 top에 쓰게끔 뽑아주게 라인전 하는 게 제일 좋아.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나서스가 가장 욕먹는 게 진짜 나는 복귀텔 타고 상대 아래 텔 타는 순간 우리 팀에 화가 잔뜩 많아져. 그거 감당이 안 돼. 근데 사실 그거는 내가 욕먹을 만한 게 맞기는 해. 어. 할 말이 없어지니까 어떻게든 상대도 복귀텔을 타게 해야 해. 진짜 아, 나서스 원챔 새끼 이럴 줄 알았다. 아유, 다치 할 걸. 이 소리를 그냥 들어 진짜. 복귀텔을 어떻게든 뽑아내게 해야 돼.
뭐야?
아니 봐봐, 내가 진짜 의심을 하게 된다니까.
아니, 집안 나오네. 집안 나오네.
이게 진짜 둘이 무슨 관계가 있거나 사일러스가 자르반을 지금 협박하고 있는 것 같아. 네가 나한테 한 대가를 제대로 그 갚지 않으면은 난 이 게임을 엎어버리겠다. 약간 이런 내색을 하지 않았나?
<laughs>
아, 난 아무리 생각해도 지금 이 망한 탑 사일한테 전령 풀어주면서 그 도와주는 게 잘 이해가 안 가거든. 그 심지어 그 초중반 갱킹의 횟수도 그렇고.
아니,
아이고.
아이고. 상당히 집착이 심한 친구인데 지금은 우리 팀이 주변에 몰려가지고 어, 시야를 잡고 있지.
사일러스
저 몰려버려. <laughs>
이게 세다, 너. 브리핑 할 정도면은 너가 진짜 의심 많이 하고 있구나.
에이디 저렇게 많고 상대 에이피 안 컸으면은 얼어붙은 심장 그거 가는 게 난 더 좋아 보여. 그래서 에이디가 많고 잘 컸으면은 이코어 얼심 가고, 아니면 상대 에이피 에이디 골고루 잘 컸으면 가골 가거나 아니면 에이피가 좀 더 잘 컸으면 가골. 이렇게 템트리 가면 좀 정리하기 편하더라고. 아니면 극단적으로 상대 에이피 많으면은 이코어 그나마 비사지 한번 생각해 볼 만한데, 웬만큼 에이피 근데 안 많으면은 가골도 마방 대처하는 게 나은 것 같아. 음.
어? 패턴 괜찮은데?
괜찮은데 팀이 안 터져야 되는데, 어. 여기서 최대한 어그로 끌어야지 나는. <laughs>
어, 괜찮은데? 오.
이제, 이제 진짜 끝나나? 와, 제발. 와, 피티에스디 온다. 와, 끝났다. 그 와중에 엠에스아이 이슈에 관한 <laughs> 사강 예측을 보고 있었구만. 난 진짜 클템 영상이 너무 좋아.
나도.
클템이 최고야.
어?